전설의 사기꾼 봉이 김선달 역할을 연기하셨어요. 본인의 외모가 사기를 치기에 어떤 외모라고 생각합니까?
어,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<laughs> 어떤 면이요?
어, 아, 그냥, 어,
이게 좀 본인이 얘기하기에는 그쵸? 우리 라미란 씨나 그 고창석 씨가 봤을 때는 어때요?
그, 어,
우리
그냥 잘생겼다고 얘기해.
굉장히 호감 가는 외모기 때문에.
아니 저는 저기 예고편에도 나왔지만 그 주막집 주모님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.
음. 아,
내가 그 역을 내가 할 걸 하는.
그 유혹당하는, 예.
네. 네네. 아니, 근데 이런 생김의 인상의 청년이 와서 뭘 하라고 한다면 그냥 할 것 같아요.
나도 모르게 이미 하고 있을 것 같아.
<laughs> 네, 네, 네. 이미 집문서 꺼내고 <laughs>
사인하고 있고.
그 대동강 내가 사겠소 이러면서.
예. 아, 그 봉황 사신 분 아니에요 혹시? 예, 예, 예. 자, 우리 그 고창석 씨는 사실 그동안에 코믹 케미를 다른 배우분들과도 많이 보여주셨는데 유승호 씨와의 호흡은 어땠나요? 첫인상 함께 딱 하시면서.
사실 처음 처음은 이제 영화를 찍기 전에는 사실 이제 좀 걱정을 했죠, 사실. 사실 이제 유승호 군이 어 코믹을 코믹 연기를 하는 게 이렇게 잘 떠오르지 않았었거든요.
음, 본 적이 없으니까.
예. 예, 예.
예.
근데 이제 그 첫 촬영할 때 이제 그때는 이제 조금 쑥스럽게 했어요, 서로.
음, 음.
예. 근데 <laughs> 정말 이렇게 촬영을 할 때마다 예. 제가 옆에서 그 감독님한테 그랬어요. 저거 저렇게 해도 돼? 뭐냐면 이렇게 점점 스스로 알아서 점점 <laughs> 망가지는데 <laughs> 예. 야, 좀 이렇게 좀, 좀 자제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이, 이 정도 했으면 된 것 같은데 더 나오니까.
예. 예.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본인 스스로가 신나가지고 그게 막 이렇게 망가지고 하는 게 재밌는 모양이에요, 나중에는.
네. 아.
예. 그래서 나중에 뭐 우리가 뭐 더 더가 아니라 워워 했던 기억이 납니다.
자, 고창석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이번 그 스크린 안에서 유승호 씨가 제대로 노셨군요.
예.
예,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다음 두 번째 조건 주시죠.